오, 구시온 수영 잘해요. 자, 또 하루 시작입니다. 월요일인데 월요일에는 사실 많은 관광지가 안 열어요. 그래도 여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배론 성지라는 곳이고, 이름이 왜 배론인지 좀 궁금해서 들어가서 찾아볼게요. 자, 멋진 정원입니다. 지금 10시도 안 됐는데 33도고요. <laughs> 아, 우리 하나님 집 왔어요. 하나님 집. 구경 가봐요. 와, 하온이 빨리 와, 빨리 와. 우리 시온이 하온이 교회에서 요한반인데 여기 요한 적혀 있어요. 훌륭하신 분인 건 봐요, 그쵸? 와, 배론 성지 넓다. 하나님 집 넓어요, 시온아, 그쵸? 아주 넓네요. 어디 가볼까요? 시온이가 이 제일 긴 건물 가고 싶대요. 무슨 건물일지 궁금하네? 무슨 건물일까? 잠겨져 있어요. 이곳은 알고 보니 예배당 같아, 예배당 같아. 예배당. 우리 다른 건물 가보자. 자, 일단 예수님 저기 두 팔 벌려 서 계신 것 같아요. 우리 빨리 저기 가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아이들이 하나님 집에 꽂혀서 하나님 계신 곳을 찾고 있는데, 여기는 카페고, 요건 화장실이고, 하나님 집은 어디지? 자, 하나님 집 너무 넓어서 시온이 하온이 좀 더워서 벌써 좀 짜증났고요. <laughs> 예수님 두 팔 벌린 사진 찍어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이쁘네. 자, 우리 대자연 그대로라 벌레도 좀 많고요. 네.
아빠 나한테만 오는 것 같아.
벌레가 시온이한테만 가는 것 같다고 지금 불만이 좀 많으세요.
나도요.
네. 하나님 왜 이렇게 벌레 많은 곳에 사시지?
나 불편하기만 해.
<laughs> 조금 불편하네.
하나님 어디서나 사시는 거야.
자, 배론 성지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뭐 선교사 이름일 줄 알았더니 이 지역 이름이 배론이었대요.
가지 말고
초기 천주교 신자들이 많이 살았답니다. 순례의 길 가고 있습니다. 여기 예수님이 시온이 하온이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시온이 기도해 주세요. 기도손.
우리 안 하고 싶어.
아, <laughs> 구하온 이리 와. 구하온 먼저 기도하자. 아, <laughs> 기도해주세요. 기도해보세요. 어허. 점심 먹으러 시장에 왔는데 가게가 많이 닫았습니다. 휴가철이라.
우리가 시장에 왔다.
그래도 맞아. 그래도 하온이가 좋아하는 치즈 돈가스 집이 있어요. 와, 치즈가 이렇게 올려서 나오는 치즈 돈가스예요?
엄마 나해봐요.
<laughs> 맛있겠는데? 오, 우동 맛있게 먹고 있고요.
나 안아줄 거야.
치즈 돈가스 맛 어때?
<laughs> 맛없어?
<laughs> 아니야, 맛있어 했잖아.
아니.
맛있지? 자, 와, 청풍호를 아우르고 있는 멋진 리조트에 왔습니다. 우리 월요일에 뭐 여는 곳도 없고 여기서 리조트도 좀 즐기고 청풍호도 구경하고 그러려고요. 와, 저 멀리 청풍호수가 조금 보입니다. 우리 집 748호 보겠습니다. 와, 엄청 넓은데요?
우와, 아빠 여기 올라가 보자.
오, 와, 2층도 있어요?
네.
2층? 그래요, 2층 먼저 가봐요. 가봐요. 거실, 와, 테라스, 주방까지 좋습니다. 화장실 있고요. 방도 이렇게 있고요. 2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2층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방 하나가 있군요.
이거 누구 방이에요?
어디서 잘까 우리?
야, 우리 엄마 아빠 방이야.
오늘 너무 더워서 여기 산에 아주 꼬불꼬불 올라왔는데도 더워요. 그래서 너무 많은 걸 즐길 수는 없을 것 같고 키즈 카페 가고 있어요. 여기 원래 이렇게 놀이터를 잘 해놨는데 이 더위에 화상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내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허, 어허, 이거 수리 중이네. 이거 수영장이 유료인데 수영장을 이용하라는 지금 계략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트램펄린 안 되고
왜 트램폴린 안 돼요?
고장났대요. 되는 거 찾아보러 갑시다.
엄마 저 이야기가 이거
자, 어쨌든 구시온 구하온 수영장 왔어요. 자, 뭐 요 정도 풀이긴 합니다. 와, 우리 시온이 하온이 키에 딱 잘 맞습니다. 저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오, 여기 끝까지 왔는데요. 청풍호가 딱 감싸지는 멋진 곳입니다. 와, 멋있네.
자, 지금 엄마랑 삼촌이랑 우리 강씨들끼리 지금 대단한 얘기하는 것 같지만 국장 얘기 중입니다. 네이버가 아직도 손실을 회복하지 못해서 반려주식이 됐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시온이 수영 잘하고 있고. 구시온! 오! 오, 잘해! 오, 구시온 수영 잘해요. 오! 작은 풀에서도 재밌어요. <laughs> 아, 확실히 그래도 더위를 좀 식혀서 가는 것 같습니다.
누가 이겼어?
와, 마강까지 놀았어요. 재밌었어?
진짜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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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안이 졸려가지고 눈 감고.
<laughs> 오늘 너무 늘어지고 행복하다, 그치?